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계십니까?
축복합니다.
예. <clears throat> 한 주 만에 뵙는데도 참 반갑습니다. <laughs> 자가격리를 잘 끝내고 이제 오늘 왔는데 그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 참 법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예, 한 드라마를 봤는데 제가 평소에 드라마를 잘 보지 않지만 하도 평이 좋아서 어떤 드라마냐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입니다. 거기에 보면 참 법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가지 자신의 어떤 어려움들, 손해들을 또 만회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참 인상 깊었던 것은 한 사람이 참 억울하게 잘 나가던 식당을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억울하고 분한 그 마음을 그냥 다스리기 위해서 그냥 자원봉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변호사들을 만난 겁니다. 변호사들이 법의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이런 법들이 있으니까 이 법을 적용하면 다시 식당을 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식당 주인에게 그 법은 정말 고마운 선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법, 십계명은 어떨까요? 우리가 무거운 짐일까요? 아니면 고마운 선물일까요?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을 잘 알고 잘만 적용하면 우리에게는 정말 고마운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왜요? 이 법을 따를 때 우리 영혼이 잘 되고 우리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십계명을 이제 하나씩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십계명은 왜 무거운 짐이 아니라 고마운 선물이 됩니까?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주신 법이기 때문입니다. 2절에 보면 누가 이 십계명을 주시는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법을 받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애굽 왕이 내린 명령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애굽 왕의 명령은 어떤 법입니까? 그들을 노예로 삼는 법입니다. 그들의 인권과 자유를 빼앗는 법입니다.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들을 빼앗기는 법이었습니다. 이 왕은 어떤 왕이죠? 백성을 죽여 나의 탐욕을 채우는 악한 왕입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이 애굽 왕과 전혀 반대로 자신을 죽여서 자기 백성을 살리시는 선한 왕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십계명을 어디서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산 시내산에 주셨죠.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해 내시고 그곳에서 이 법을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 그 종살이의 고단픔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는 그 언약을 맺습니다. 그 언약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주신 법이 뭡니까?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어떤 신학자는 이 시내산에서의 이런 모든 과정들을 결혼식에 비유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마치 결혼 관계에 들어간 것처럼 그런 언약 관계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 귀한 언약 관계를 유지하는 법으로 이 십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고마운 선물입니다. 왜요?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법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십계명이 주신 그 시점을 한번 보세요. 언제 주셨는가? 출애굽하기 전입니까? 출애굽한 이후입니까? 출애굽한 이후입니다. 구원받기 이전이 아니라 구원받은 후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구원하기 전에 주신 법이라면 정말 무거운 짐이 될 겁니다. 왜요? 이 법대로 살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해. 야, 사실 이 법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무거운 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이 법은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결과입니다. 너희는 이제 구원받은 백성이 됐으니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친절하게 알려주는 설명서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안식과 생명과 자유를 주시는 법이기 때문에 이 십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고마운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이 고마운 선물을 무거운 짐으로 바꾸어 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이 율법대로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그 안에 담긴 그 십계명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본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문자적으로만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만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게 결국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율법주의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율법을 지켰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를 헤아리지 못하고 그저 율법의 문자적인 의미만 열심히 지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율법주의가 형식주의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잘 지키기 때문에 영적인 교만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십계명이 그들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존 칼빈은 이 십계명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표현된 명령과 금지에는 말로 표현된 것 이상의 것이 항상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1계명이 뭡니까? 1계명 같이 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되어 있죠. 이 금지사항입니다. 금지. 두지 말라, 하지 말라 되어 있잖아요. 그러나 이 금지 안에는 그 이상의 표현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표현이 있다는 거죠? 하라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녹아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이해할 때 그 십계명을 잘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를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이 십계명이라는 고마운 선물이 정말 우리에게 고마운 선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바리새인들처럼 그저 율법적으로 문자적으로만 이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의도나 하나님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사랑은 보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지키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1계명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이 계명 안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은 무엇일까? 한번 우리 잘 생각해 보십시다. 이 1계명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뭡니까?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본문 나 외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말 성경에는요, 내 앞에서라고 이렇게 번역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 외에가 아니라 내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내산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무슨 관계를 맺었다고요? 결혼관계. 비유한다면 결혼관계, 실제는 아니지만 결혼관계처럼 그런 사랑의 관계를 맺었다고 했습니다. 자, 1계명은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랑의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른 신들, 예를 들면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 비유에서 가만히 보면요, 마치 이 말씀은 외도하지 말라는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왜 몰래 바람을 피울까요? 여러분, 대놓고 뭐 이렇게 바람 피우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다 몰래 숨어서 그렇게 외도를 하잖아요. 왜 그렇게 하죠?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
알면, 상대방이 알면 결혼관계가 깨어지잖아요. 그렇죠? 상대방이 알면 가정이 깨어지잖아요. 그게 두려운 겁니다. 그게 두려워서 몰래 바람을 피우는 겁니다. 그래서 못 본다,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대담하게 바람을 피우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 앞에 다 있다. 내가 다 보고 있으니 다른 신 섬길 생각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겠죠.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피 끓는 청춘이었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여주인이 어느 날 유혹을 합니다. 참 집안에 있는 사람들 다 내보내고 아무도 없다. 보는 사람 없다. 몰래 할 수 있다. 그냥 죄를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을 만들어냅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여주인의 눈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죠? 보는 사람이 없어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뭐라고 말씀하죠? 아니야. 하나님이 보고 계셔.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1계명이 바로 이런 의식을 우리에게 주는 계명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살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 바로 1계명입니다. 그러니까 1계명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그런 죄의 유혹 앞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을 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계명은 우리에게 정말 고마운 선물이 되는 거죠. 여러분, 1계명을 깨뜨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나의 그 복된 관계가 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 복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로 이 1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1계명을 통하여서 죄의 유혹을 뿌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1계명을 통하여서 죄 지을 만한 상황 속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두 번째로 이 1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겉으로 드러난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다른 우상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잘 뒤집어 보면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라고 됩니다. 하나님의 속마음은 이거예요. 겉으로는 나만 사랑해 라고 말씀하지만 그 속마음에 뭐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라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아멘.
실제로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죠. 우리가 언제 하나님 먼저 사랑했습니까? 하나님 몰랐는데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바로 십자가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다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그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므로 1계명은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너도 나만 사랑하라는 사랑의 속삭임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너를 배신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담겨 있는 겁니다. 나도 너를만 사랑해. 그 말, 다짐이 먼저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짐을 바탕으로 너희도 나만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런 사랑의 속삭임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1계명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숨어 있습니다. 배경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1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정말 사랑의 감동을 주는 선물과 같은 법인 것입니다. 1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런데요, 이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그랬죠. 다른 신이 있다는 다른 신. 내 마음을 빼앗아가는 다른 신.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사랑하게 만드는 다른 신이 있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가서 2장 15절에 보면요, 우리를 위하여 여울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그 사랑의 에 빗대어서 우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 사랑의 언약을 나타내는 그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 포도원을 허는, 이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는 뭐가 있다고요? 작은 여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작은 여우라 표현했을까요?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사소한 것 같은데 그 소중한 사랑의 언약 관계를 깨뜨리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작은 여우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사랑하는 부부관계 사이에도 이성이 딱 끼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성만 끼어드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요. 실제로 정말 작고 사소하게 보이는 게임이라든지 취미생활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업과 직장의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사이에 끼어들면 그 관계가 어려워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게임이 취미생활이 또 사업이나 직장일이 나쁜 것인가요? 그 자체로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작아 보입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그 관계 속에 끼어들면 그 관계를 깨뜨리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도 다른 것들이 끼어들도록 그냥 방치하지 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작은 여우를 먼저 잡아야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것, 여러분 참을 수 있습니까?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둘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하나님 우리 사이에 작은 여우처럼 사소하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끼어드는 것, 그것을 막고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사이에 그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는 작은 여우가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 생각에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사소해 보이는데 그렇게 그냥 방치하다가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깨뜨리고 있는 그런 것들이 없는지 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작은 여우를 제거하시고 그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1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자, 1계명이 요구하는, 겉으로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은 뭔가요? 속마음은 나를 높여봐, 나도 너를 높여줄게 입니다. 여러분, 이 1계명을 설명한 소요리 문답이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 46번에 보면 이 첫 번째 계명이 요구하는 것, 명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묻고요. 그에 대한 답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1계명이 우리에게 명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 되심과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인정하며 그에 합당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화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1계명이 요구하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에게 합당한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고의 자리로 높여드리라는 뜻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문답이 소요리 문답 1문과 답이 같다는 겁니다. 자, 소요리 문답 1번의 질문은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묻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은 뭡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바로 그 앞에 나와 있는 46문의 답이 똑같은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자, 1문은 어떤 뜻입니까? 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묻고 그것은 이것이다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각자 목적이 있습니다. 삶의 목적들이 있어요. 그 목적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가장 만족해하고 가장 기뻐하고 가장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제일 된 목적이 무언가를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 최고의 목적이라고, 성공이 최고의 목적이라고 그렇게 달려가는데 그거 아니야. 돈이나 성공이 우리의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목적이야. 그 목적을 이룰 때 우리에게 참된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말씀을 지켜야 된다? 바로 1계명을 지켜야 된다라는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추구하는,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정말 만족하기를 원하고 기뻐하기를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는 길이 뭐라고요? 바로 1계명에 잘 순종하는 것입니다. 1계명에 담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 하나님을 헤아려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내 인생의 목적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최고의 자리로 높아지는 것이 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를 높이려고 얼마나 부단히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돈으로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세상 성공으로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어떤 권력으로 자기를 높이려고 합니다. 성경은 뭐라 말씀하시죠? 그것은 큰 착각이야. 잘못된 생각이야. 영적인 무지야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1계명은요, 그런 잘못된 삶, 잘못된 생각, 큰 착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계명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29편 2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럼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잖아요. 우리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잖아요. 우리에게 가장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잖아요. 내 인생에서 그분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기에 정말 합당한 분 아닌가요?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은 어떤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일하는 어떤 회사 사무실에 갑자기 불쑥 회장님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시겠어요? 어떻게 하시죠? 그 사무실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회장님을 앉혀드릴 겁니다. 뭐 그것이 당연하죠. 그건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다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제일 높은 자리에 누가 앉아 계셔야 됩니까? 목사가 앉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헌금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 앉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누가 앉아야 되죠? 하나님 앉아 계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건 너무나 합당합니다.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분을 내 인생의 첫자리에 모시는 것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뭐라고 결론 내립니까? 아니요, 죄송합니다. 전도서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결론 내립니까? 사람의 본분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마땅한 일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 당연히 해야 될 일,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을 했을 뿐인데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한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은 어떤 위치에 계십니까? 하나님을 존중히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멸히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걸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께서 높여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1계명을 잘 들여다보면요, 쉽게 말하면 이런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를 높여봐. 나를 높여봐. 나도 너를 높여줄게. 얼마나 고마운 말씀입니까? 얼마나 기쁜 말씀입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나라는 70년 전만 해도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랬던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순위에서 세계에서 거의 10위권에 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한국교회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잘 예배드렸을 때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물론 물질의 그 복이 전부가 다는 아니지만 그 증거들이 우리 눈에 잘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배를 잘 드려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합당한 영광과 예배를 올려드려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왜 주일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이 마땅히 영광 받으시고 당연히 찬양받아야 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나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높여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십시다. 그래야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중앙선은 생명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도로의 그 중앙에 선이 있잖아요. 선. 그 선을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위험한 사고가 날 수 있죠. 그래서 그 선을 생명선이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마치 1계명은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복된 관계를 깨뜨리지 않을 수 있는 그 생명선과 같은 말씀이 바로 1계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그 사랑의 관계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그런 안전장치와 같습니다. 그래서 1계명은 다시 풀었으면 그 하나님의 속마음이 뭡니까? 내가 너를 안전하게 지켜줄게 라는 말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1계명 지키면 내가 너를 안전하게 지켜줄게. 또 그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랑의 속셈이 이미 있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그러니 나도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어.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또 1계명에는 어떤 말이 숨어 있다고요? 내가 나를 높여줘. 그럼 나도 너를 높여줄게. 라는 하나님의 마음, 속마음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우린 헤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다는 그 속마음 읽으면 우리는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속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보면요, 이 말씀을 정말 기쁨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계명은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계명입니다. 이 계명을 잊지 마시고 그냥 형식적으로 문자적으로만 지키지 마시고요, 이 말씀 속에 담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잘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